팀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부가티 볼리드 하이퍼카 3 운전 소식에 추가됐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돌아왔습니다. 네. 자, 배기음 들어볼게요. 네. 와우! 배기음 진짜 장난이 아니네요. 와우. 대박. 자, 부스터 뛰고 서킷에서 달려보겠습니다. 네. 딱 두 바퀴만 돌게요. 네. 두 바퀴만 돌고 끝날게요. 네. 감상 시작하시죠? 네. 와우, 배기음 진짜 장난 아니네요. 가끔 말도 하겠습니다. 네. 와우. 안 왔네요. 네. 다행이네요. 자, 다행입니다, 여러분. 부서지지가 않았어요. 와우. 역시. 안 돼! 부서졌네요. 와우! 소리가 그냥 고치는 소리가 아주 그냥 엄청납니다요. 네. 진짜 본격적으로 진짜 주행 영상 감상. 네! 아.
아이고. 벌써 200km. 이거 부딪히는 줄 알았네요. 네. 부서지진 않겠지? 네. 안 왔겠지? 아, 떨리네요. 아이고. 아이고, 부서졌네. 네, 오늘은 배기음 듣고 한번 듣고 끝나겠습니다. 네. 여러분들 너무 소리가, 근데 소리가 좀 멋있긴 하는데 팝콘이 좀 안 나오네요. 네. 불이 좀 안 나와요. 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. 부가티 리뷰와 서킷에서 주행하는 영상이었습니다. 네, 감상이 어떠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, 댓글도 부탁하면서 네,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만나요. 빠잉.